주안의 만나 7월 6일 목요일 묵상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1장 1절에서 10절 말씀으로요. 예레미야의 소명이라고 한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예레미야서를 함께 보게 됩니다. 예레미야를 통해 그 주시는 시대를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는 시각과 그 안에서 가져야 하는 그리스도인의 사명을 우리가 함께 보기 원합니다. 예레미야의 시대는 유대에 있어서 상당한 격변의 시대였습니다. 주변 강대국들의 무게중심 변화 때문이었죠. 앗수르가 그 빛을 잃어가고 신흥 바벨론이 힘을 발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벨론은 갈그미스에서 앗수르를 돕던 애굽을 크게 이기게 되고 앗수르를 역사에서 지워버리게 됩니다. 이러한 격변의 상황들 속에서 유대는 어떤 라인을 타야 할지를 고심하게 되는 상황이 된 것이에요. 그러나 이들이 미처 보지 못하고 있는 것들은 그들의 하나님이 여전히 자신들과 함께 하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민족이지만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지 않고 강대국들이라고 하는 우상들을 섬기며 그들의 삶을, 그 삶의 방식을 따랐던 유대를 향하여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사용하여 이들을 징벌하시겠다라고 하는 그 계획을 준비를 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전달하는 선지자를 세우시는데 그 선지자가 예레미야입니다. 예레미야는 유대에 참으로 어려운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바벨론에게 침공을 당하고 포로로 끌려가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므로 그것에 순복하라라고 하는 말씀을 전달하죠. 자, 이것은 반국가적인 태도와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더욱 어려운 성격의 말씀입니다. 그래도 여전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의 그 예레미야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이 소명의 부분이 첫 부분이 예레미야 1장입니다. 예레미야는 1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제사장 가문 출신입니다. 그리고 요시야 13년부터 하여서 시드기야 11년 말까지 약 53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역을 합니다. 그가 하나님께 소명을 받는 것은 여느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께 쓰임을 받는 때의 그 모습과 비슷한 모습을 보이는데요. 그 시작은 겸손입니다. 즉 나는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할 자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으로 시작을 해요. 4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선택하셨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시면서 예레미야를 모태에 짓기 전에 알았고 배에서 나오기 전에 성별하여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레미야의 입장에서는 상당히 큰 부담의 소명이 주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러자 예레미야는 자신은 아이다. 나는 아이라서 말을 할 줄 모릅니다. 라고 이렇게 하나님께 고백을 하는데요. 이것은 나이에 대한 말보다는 그러한 선지자적인 사명을 감당하기에 자기 자신이 너무나도 부족하다라고 하는 것을 어필하는 것입니다. 자, 이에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예레미야 자신이 아닌 그와 함께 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라라고 말씀을 하세요. 너는 아이라 하지 말고 내가 누구에게든지 보내면 가고 내가 너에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말을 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손을 예레미야의 입에 대시면서 말씀을 하시죠. 내가 내 말을 너의 입에 두었노라. 자, 이 소명받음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또한 소명자로서의 태도를 보게 됩니다. 우리 자신들의 그 모습을 보게 되어요. 우리 모두가 우리들의 은사와 함께 소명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소명에 대한 우리들의 태도가 우리들의 교만과 함께 시작을 해서도 안 되고 또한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불신앙과 함께 머물러 있어도 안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객관적으로 환경을 바라보는 눈이 있어야 합니다. 분명 전쟁을 할 때 군사의 규모를 보아야 하고 망대를 세울 때에도 그 값을 계산을 해봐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먼저 되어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께서 내가 소명을 이룰 수 있게 하시는 능력의 근거가 되신다라고 하는 진리입니다. 우리가 그 진리에서 힘을 얻게 됩니다. 우리가 예레미야의 시대와는 상황이 다릅니다만 소명을 받는 자의 성격은 동일합니다. 나를 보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상으로 파송하시면서 마지막으로 말씀하신 것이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 말씀이 우리들에게도 동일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사역들을 두고 주님의 함께 하심을 기억하며 담대하게 주와 함께 그 사역들을 감당하기 원합니다. 그렇게 주님 주신 능력 안에서 항상 이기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